자, 점과 점 사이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했죠. 그럼 여러분들이 중학교, 아, 이거 언제 배우더라? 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 파푸스 정리라는 게 있어요. 자, 요거는 수능 때도 종종 물어보는 개념이긴 하거든. 그래서 요거는 좀 알아둡시다. 그리고 교과서에 얘는, 교과서도 잘 읽어보면은 생각해보기 코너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런 게 있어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아야 돼요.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교과서는. 자, 파푸스 정리는요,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혹시 이름 뭔지 알아요? 또 있어, 하나. 파푸스라는 새끼가 만들어서 파푸스 정리인데, 요거 말고 다른 게 하나 더 있어. 일어나서게? 어, 그래요. 어, 개멋있다, 너. 아, 근데 무릎 아프면 얘기해. 알겠지? 어. 아니면은, 조금 걸쳐 앉아도 되고 좀 움직이고. 고생이 많다. 자, 파푸스 정리 뭐죠? 처음 들어봐요? 어머어머어머. 혹시 이런 건 들어봤냐? 약간 틀딱들은 요렇게 많이 배우거든. 난 틀딱이라서. 내 교과서는 저렇게 돼 있었고, 여러분들 아마 요런 이름으로 들어봤을 거고, 이거 들어본 적 있니? 처음이에요? 축하드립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파푸스 정리는 뭐냐면, 아마 이런 거 보면 기억이 날 수도 있어. 자, 결과를 먼저 적을게요. 그리고 나서 왜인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ABC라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선이 뭔지 아시나요? 중선 여러분들 무게중심 할 때 등장하는 새끼인데 중간을 자르는 선을 중선이라고 불러요. 중간을 잘라요. 얘를 중선이라 부릅니다. 중간이니까 보통 우리가 midpoint, large M으로 보통 이렇게 써요. 자, 중선을 연결한 정리거든요. 중선을 연결할 거야. 이렇게. 얘가 중선 연결 정리예요. 그래서 이름을 중선 연결 정리라고 부르는 거야. 자, 얘가 결과를 먼저 적을 게 뭐냐면 왼쪽의 제곱 더하기 오른쪽의 제곱은 시작. 요거는 중선을 연결해서 한 것과 결과가 같다. 중선, 요거를 연결하는 거야. 중선, 얘죠. AM. 요놈의 제곱 더하기 요놈의 제곱. 그거의 두 배랑 같아요. 요게 바로 중선 연결 정리입니다. 자, 이름 그럴싸하죠? 중선을 연결했더니 두 배라면 얘의 제곱과 얘의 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이름을 얘는 중선 연결 정리라고 부르고 틀딱들은 파푸스 정리라고 배웁니다. 자, 그러면 뭐 그럴싸해 보이긴 하죠. 그럴싸해 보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 CM을 뭘로 바꿀 수 있을까? 같으니까 BM을 바꿔도 되겠죠. 아직 괜찮냐? 어, 괜찮아. 어. 안 괜찮으면 얘기해. 어, 참지 말고 BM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요렇게 하든 요렇게 하든 상관이 없어. 즉, 중선 연결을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으로 하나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물어봐야 되겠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허수 새끼들은 이거 왜인지 모르고 결과만 외웁니다. 자, 우리는 허수가 아니고 실수. 우리 양민학살하러 가야 돼. 할 수 있어. 자, 보여줄게요. 양민학살 존나 재밌다니까. 이거 니들 해봐야 된다니까.
선생님 오버워치 랭커였거든요. 여러분 오버워치 해본 적 있나요? 내가 오버워치 내가 4300점까지 갔었어. 그 로드호그가 한참 잘했을 때 시즌 2에서 5까지 내가 불금하는 랭커였거든. 그럼 이제 그때 내가 여자친구가 또 오버워치 같이 했어. 여자친구가 저기 브론즈야. 그럼 남자친구가 어떻게 해야 돼? 올려줘야 되겠지. 그럼 브론즈 가잖아? 너 막 40킬 0death 이래. 가면은. 근데 졸라 재밌어. 근데 이제 악질은 그거야. 그냥 게임만 하면 되거든? 그리고 이제 비하를 해. 아, 브론즈 병신들 막 이런 새끼들 많거든? 그럼 이제 신고당하고 이제 그 계정이 없어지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졸라 재밌는데 니들이 이제 그렇게 막 비하하면 절대 안 되지만 그게 느껴져. 아, 애새끼들 존나 못한다. 못하는 이유가 보이고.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너네 보고, 아, 너네들 뭐 타고났대. 그러면 존나 재밌다니까? 그걸 느껴봐야 돼. 그 양악하는 그 심정이 재밌다고. 자, 보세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이렇게 내가 Y축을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 요건 X축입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럼 내가 뭘 해볼 거냐면요. 이 M을 원점으로 잡아서 0, 0이라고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자, 내가 A의 좌표를 X, Y라고, X, 나 병신, 내가 XY 잡지 말랬지. 내가 하지 말라는데 하고 있네. 자, A, B로 잡을게요. 아, XY 잡는 습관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다른 문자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C를요, 내가 C, 0이라고 잡아볼게요. 왜냐면 높이가 0이거든, X축이니까. 그럼 자동으로 현성장 얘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나는 얘가 된다라는 걸 보이고 싶은 거거든요. 자, 형님들 잘 보세요. 보조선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리시면, 난 A, B를 표현하고 싶어. 요거 A, B를 표현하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보조선을 어떻게 내야 되냐면 수선의 발, 시읍비읍을 이렇게 내리셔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현상은 뭐가 될까? 정확해요. A 빼기 빼기 C니까 A 플러스 C예요. 너무 잘했다. 자, 여기 길이는 얼마일까요, 현상아? 요 상관은 네가 해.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시작. 선분 A, B의 제곱은, 그죠? 요놈의 제곱 더하기 요놈의 제곱. 시연이 이해돼요? 중학교 수학이야. 됐지? 자, AC의 제곱도 가겠습니다. 이건 시연이가 한번 도전해보자. AC의 제곱은, 자, 여기 오른쪽 직각삼각형 관찰하세요. 시연아, 가로 길이 얼마야? 여기가 C고, 여기가 A야. 가로 길이 얼마야?
A, C 마이너스
존나 잘했어. 세로 길이는, 아, 이미 했네. B네요. 그죠? 안 물어봐도 되겠네. 그럼 뭐가 되겠니? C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죠. 다 왔다. 좀만 힘내. 자, AM 제곱 가겠습니다, 형님들. 되는 거 맞아요? 가로 A예요. 세로는 요거죠? B입니다. 그러면은 가로의 제곱 더하기 세로의 제곱이니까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요거 이해돼요? 괜찮니? 이제 거의 다 구한 것 같은데 형님들? 얘 구했고요. 얘 구했고요. 얘 구했어요. 뭐 남았어요? CM과 BM 남았죠? 자, 이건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자, 요 길이 얼마예요? C 되는 거 맞아요? 요 길이 얼마입니까? C예요. 제곱하면 어차피 똑같아. 뭐가 됐든 CM 제곱은 뭐가 될까요? C제곱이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봐봐! 얘를 여러분들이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우변은 두 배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오른쪽을 정리한 결과가 됩니다. 맞죠? 자, 왼쪽 정리한 게 만약에 진짜 오른쪽과 같다라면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겠죠. 자, 왼쪽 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곱셈 공식 들어갑니다. 두가자 a제곱 플러스 2ac 플러스 c제곱 플러스 b제곱. 요거 하시게 되면 c제곱 빼기 2ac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두 개를 더하시게 되면 얘가 사망해요. a제곱도 두 개, b제곱도 두 개, c제곱도 두 개 맞아요? 그래서 얘 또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니? 같죠? 그래서 성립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우리 중학교 도형 우리 어제 배웠듯이 노베반에서 자, 요거를 결과만 외우는 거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이런 거 외우면 여러분 양민학습 평생 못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거를 요렇게 그림 그려서 해석하면서 설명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리. 자, 이거는 결과도 알아두셔야 돼요. 얘는요, 간접 개념으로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막 각이등분선 정리만큼 나오는 건 아니지만 심심하면 나와. 심심하면. 네, 나중에 심심해서 틀리지 말고. 오케이. 시연이가 나중에 양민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너 지금 여기, 너는 심지어 사실상 노베잖아, 노베. 노베인데 만약에 너가 학교에서 1등급이 나왔어. 그럼 양민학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노베 있어 지금 아이언이잖아. 아이언인데 거의 랭게임 가가지고 네가 이제 1등급 박아버리면은 네 마스터 그만 노는 거잖아요. 그 재미 존나, 존나 재밌어. 개 재밌어.
선생님 옛날에 분당에서 학원에 있었더라 했잖아요. 분당에 있을 때도 나도 지금처럼 비율제 강사했거든요. 비율제 강사였는데, 예, 원장님 반이 있었어. 원장님 반은 이제 심화반이야, 심화반. 그리고 나는 이제 비율제 강사니까 나는 레벨 자체가 없어. 그냥 내 이름 보고 오는 거거든. 선생님도 유튜브 이런 거 다 운영해. 내 이름 보고 이제 그냥 내 반이지. 그냥 내 반인데, 처음에는 당연히 못하는 애들이 들어오지. 너네들 못하는 애들이 들어왔어. 근데 얘네가 1년 뒤에 얘네들이 이제 전교 1등하고 1등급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걔네들 기수가 선생님 인스타 보시면 아시겠죠? 다 증명이 돼 있는데 90%의 학생들이 다 인서울을 했어. 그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원장님 반 애들이 얘네들 가짜게 보는 거야. 아, 하고 있으니까 병신 막 이러거든? 근데 나중에 걔네들이 내 반으로 넘어와. 그러니까 니네들이 그거를 보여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존나 재밌다니까, 양학. 이렇게. 대신 양학을 즐기되 인성을 갖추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세상이 되게 재밌어. 공부뿐만 아니라 일도 그래. 일도 여러분들 잘하면요, 양학할 수 있어요. 양학할 수 있어요. 나 여기 수학을 권하다 양학하러 왔어요. 나 진짜 양학할 거야, 여기. 양학하러 왔어요. 재밌을 것 같거든. 내 목표가 뭐냐면 여기 이렇게 딱 키워 니네들 잘 키워. 난 니네들 투자하는 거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뭐지 분당이나 내가 그 집 여기 목동에서 지금 키운 것처럼 여기 키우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신혼집이 저기 수원인데 지금 여기 출근하는 게 존나 힘들거든. 근데 여기가 내 신혼집이랑 가까워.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를 내가 지금 수요일 금요일 투자하고 있는 거거든. 아, 출퇴근 좀 서울 가는 게 쉽지 않더라고. 길 존나 막혀가지고. 그래서 지금 걔네들 졸업하는 것까지는 그래도 하고 이제 거기는 이제 내가 접을 생각이야. 근데 이제 여기를 내가 키워야 되거든. 내가 니들로 정한 거야. 여러분들 포켓몬 몬스터 알죠? 너로 정했다. 난 지금 니들 정해. 나 시원이로 정했어요. 너 내 피카츄야. 너 빨리 라이츄 돼야 되는데, 그치? 근데 지금 아직 피카츄도 아니야. 니네 이거 피츄라고 알아요? 피츄? 피카츄보다 밑에 있는 거야. 너 피츄야, 지금. 0, 5mV, 5mV. 빨리 5000V 돼야 되는데. 정리됐죠? 뭐 안 돼, 새끼. 머리 된 거 아니야? 됐죠? 네. 솔직히 말하면 고등학교 내용 없죠? 그지? 다 그냥 피타고라스 쓴 거예요. 이거 지우는데 큰일 났다 생각이 드는 친구들 지금 개념 공부 안 된 거예요. 복습 열심히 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지웠는데 지금 큰일 났다 생각하는 애들은 그게 내가 옮겨 적고 있다는 뜻이야. 그 생각이 안 드는 친구들은 잘하고 있는 거예요. 복습하셔야 돼요. 자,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요거 좀 고민 한번 해봅시다. 도전! 고민해봐! 문제 천천히 읽고, 천천히 읽고, 고민해봐. 할 수 있어.
나중에 니네 좀 실력 크면은 여기 반 이름 S3에서 바꿀까? 양학반으로. 양학반 괜찮다, 그지? <laughs> 양학반 괜찮다.
이거 그냥 공식 외워서 하면 돼요.
이제 공식 이제 유도하는 방법 알았죠? 그럼 이제 결과 쓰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봐봐. 아까 우리가 이제 파푸스 정리 증명을 했으면 이제 너희 설명할 수 있다란 가정하에 이제는 공식을 써도 되는 거야. 설명이 되면 공식 쓰는 거예요. 자, AB의 제곱, 왼쪽의 제곱 더하기 오른쪽의 제곱은 중선을 연결한 거랑 같다더라. 중선을 연결해 주세요. 그거의 몇 배? 2배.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AM은 얼마야? 미안, AB는 9야. 9, 9, 81. 됐니? AC는 몰라요. 웬 얘를 구해야 되거든. X라거나 X square. 됐죠? 자, 2에 AM은 요거네요. 8, 8은 64. 그죠? 그 다음에 CM은 요거네요. 6, 6은 36. 계산하시면 100 곱하기 2니까 200. 따라서 X제곱은 200에서 81을 빼니까 119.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119입니다. 왜냐면 네가 AC를 구하는 게 아니고 AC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괜찮으세요?